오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2024년 우리 교회 표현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입니다. 오늘 본문을 근거한 것입니다. 올해 내내 이 말씀을 우리 성도들이 마음에 새겨 깊이 깊이 새겨두고 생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게 되면 정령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각자에게는 큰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인생들을 향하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처럼 사람들의 삶을 살펴보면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조그만 속을 살펴보면 너나 할 것 없이 고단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짧은 본문에도 고단한 삶으로 상징되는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이 무려 4번이나 나옵니다. 그러한 인생의 고단한 삶을 해결하여 주시고 복된 삶을 위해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복잡한 고단한 삶으로부터 주로부터 해결받고 또한 보람되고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2024년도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의 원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고단한 삶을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복된 삶을 위한 삶의 비결은 무엇인가? 첫째로 우선순위를 정하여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선순위를 정하여 살아가야 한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바로 우선순위를 정하여 살아라. 자, 우리 시대에 인기 있는 경영 컨설턴트요 베스트셀러 작가 켄 블랜차드가 쓴 저서 중에 굿바이 허둥지둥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언젠가 한번 소개해 본 적이 있습니다. 굿바이 허둥지둥.
허둥지둥아 잘 가라 하는 뜻이에요. 예. 이 책의 주인공 밥이라는 사람은 허둥지둥 팀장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었답니다. 집에는 딸의 댄스 경영대가 언제인지, 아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아무 관심이 없는 사람. 직장에서는 지각자라고, 맡겨진 일들은 마감 시간에 아주 허둥지둥 아주 아슬아슬하게 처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느 날 사장의 경고를 받고 그는 최고 효율성 책임자를 만나서 수업을 받게 됩니다. 그녀와의 대면을 통해서 허둥지둥 팀장은 자기 인생의 최악의 문제가 우선순위의 문제라는 걸 깨닫습니다. 그는 중요한 일에 대한 의식 없이, 이 일 저 일 원칙 없이 매달리는 인생을 살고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허둥지둥의 라이프 스타일을 탈출하기 위해서 그는 당장 실행에 옮겨야 하는 것이 우선순위였어요. 우선순위. 그것을 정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을 그는 깊이 깨달았습니다. 요즘 말에 First things first, 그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중요한 일부터란 말입니다. 중요한 일부터. 여러분, 오늘 우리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중요한 일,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순서를 정하고 살아라. 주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삶의 우선순위를 정해 주셨어요. 우선순위. 자, 두 번째, 고단한 삶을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보람된 복된 삶을 위한 비결은 두 번째 무엇입니까? 자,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모든 것에 첫 번째로 두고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첫 번째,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모든 것에 첫 번째로 두고 살아야 한다. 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어요. 이것은 원어로 프로톤입니다. 먼저라는 단어가 프로톤. 상대적으로 먼저란 정도가 아니라 이 사람 저 사람보다 먼저 상대적인 게 아니라 절대적인 의미로 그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첫 번째라는 의미예요.
절대적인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추구하는 것은 다른 어른 것, 어떤 것과 상대적으로 비교할 수 없는, 비교될 수 없는 절대적인 것, 첫 번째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흔들림 없는 첫 번째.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런데 우리 주변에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 가운데도 먼저라는 순서에 꼭 넘어지는 분들이 흔하게 볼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본문 25절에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부분이잖아요. 자, 보세요. 6장 25절에 보라색 줄친 부분만 봅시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마태복음 6장 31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구하는 것이랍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방인들이 살아가는 생존 방식이죠. 우리 신앙생활하는 분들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넘어지는 결정적인 이유는 이방인의 생존 방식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세상의 사고방식을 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저들은 이렇게 변명하죠. 먼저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을 이루게 되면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추구하며 살 것이라고 변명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세상의 생존 방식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방식은 무엇이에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이에요. 먼저 자신의 이 땅에 먹고 마시고 입을 것을 구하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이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천국의 사고 방식이고 복받는 방식이고, 먼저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 살게 되면 구하는 것도 주시고 그 구하는 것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덤으로, 그래서 1+1 있더라고. 예. 덤으로 주신다는 겁니다. 덤으로. 여러분, 이것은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아주 귀하게 여겨서 당신의 자녀가 세상 생존의 방식으로 살지 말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게 되면 덤으로 주시는 거야. 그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차 세계 제2차 대전 때 죽음의 유대인 수용소에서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저명한 유대계 정신의학자 빅터 프랑클 박사가 있습니다. 너무 고통스럽게 그 죽음을 앞두고 그 죽음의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 빅터 프랑클 박사. 여러분, 나라 소중히 여기해야 돼요. 유대인들이 얼마나 죽었습니까? 뭐 몇천 명이 아니라 몇만 명이 아니라 몇십, 몇백만 이렇게 죽었어요. 가스실에 죽고 생체 실험에 죽고요. 우리나라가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정말 나라 사랑하고 백성 사랑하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자기와 명예와 권력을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존재하고 저들의 사고방식과 저들의 정치 방식에 물들이는 사람들, 나는 정말 속이 터집니다. 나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만이라도 정신 바짝 차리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빅터 프랑클 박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인간에겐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보다 무엇 때문에 사느냐 하는 대답이 더 중요하다. 이 말은 언뜻 들어보면 별거 아닌 것 같죠. 얼마나 깊은 심오한 그 삶의 죽음의 사경을 헤매면서 죽음을 앞두면서 되새겼던 마음인 거죠. 그 생각의 결정체입니다. 이 말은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가는 데는 두 가지 질문에 답을 가져야 되는데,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그리고 어떻게 살 것이야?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살 것인가? 그 둘 중에 우선순위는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가? 그 대답이 더 중요하고 먼저라는 거예요. 무엇을 위해 사는가? 자, 먼저 그의 나라화는 인생의 목적이에요. 우리의 목적, 삶의 목적. 그의 나라와 그의 의는 인생의 목적이 되고, 이 모든 것은 너에게 더하시리라. 이것은 삶의 수단입니다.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축복은요, 하나님 나라와 그 의에서 임하는 거예요. 그의 나라와 의에서 축복이 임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그 은혜 속에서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더하시는 은혜 속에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 너희들 뭐가 필요한가 다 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니까 그 덤으로 살아라. 할렐루야. 성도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는 삶의 목적으로 가장 중요한 첫 번째로 여겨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이 말씀 명심하셔서 그렇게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목적이 돼야 되고 내 존재의 목적이요 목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럼 그의 나라가 뭘까 궁금하잖아요. 바실레이아, 절대 군주가 통치하는 왕국을 가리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나라에 해당되는 바실레이아, 절대 군주를 통치하는 왕국을 가리키는 것인데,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절대 권력을 가지고 다스리시는 통치권이 미치는 영역을 바로 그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하나님의 통치하는 나라. 할렐루야. 그 영역을 내 마음이 하나님의 통치하면 하나님 나라. 할렐루야. 내 가정에 하나님을 경외 하나님의 통치를 임하게 되면 거기에 하나님 나라. 우리는 이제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며 우리는 살잖아요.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가 실감하면서 살지만, 우리는 이 땅을 떠나는 그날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 속에서 기쁨과 슬픔이, 기쁨이 넘치는, 은혜가 넘치는, 평강이 넘치는, 아픈 것, 그 고통 이런 것들이 없는, 병이 없는 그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가 영원토록 사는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그의 나라는 하나님의 통치하는 나라고, 그의 의는 뭘까요? 인간적인 기준에서 의가 아닌 순전히 하나님께 설정하신 의, 절대적인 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말하면 당시 율법주의에 사로잡혀 있던 바리새인처럼 남에게 보이기 위한 외형적인 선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적이고 절대적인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을 결국 우리의 그의 모든 인생의 초점이 무엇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 맞춰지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맞춰진다. 자, 오늘 성찬식이 있기 때문에 설교를 짤막짤막 자르느라고 밤새 고생했어요. <laughs> 고단한 삶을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보람된 복된 삶을 위한 비결은 무엇일까요? 세 번째입니다. 모든 것을 더하시는 은혜 속에 살아갑니다. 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이 모든 게 뭘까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모든 것, 이걸 말하는 거예요. 자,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 그게 매여 살잖아요. 이방인들은 그게 매여 산다는 거예요. 먹고 마시는 것, 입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구하는, 이 세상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 이 모든 것, 너희들도 그게 필요하잖아. 그 얘기요. 그리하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럼 더하시리라. 이 모든 것을 먹고 마시고 입는 것, 이 모든 걸 더해 주신다. 이 더하시리라는 말은 원문을 보면 미래 신적 수동태로 쓰여져 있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신적 수동태라고 그랬잖아요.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관에서 주신다. 이 땅의 삶에 필요한 것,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을 주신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자녀이고요. 천국 시민들 아니에요. 그러면 천국 방식으로, 천국의 사고 방식으로 우리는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을 절대 신뢰하고 그렇게 의지하여 살게 되면 나머지는 절대 은혜 속에서 더하시는 축복 속에서 은혜 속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신병원에서 의사들이 치료가 다 된 환자를 퇴원시키기 전에 그 환자를 다시 한번 더 테스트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있답니다. 모든 병원에서 그렇지는 않지만 수도꼭지에서 물이 조금씩 떨어지게 하고 그 물이 바닥에 흥건하게 고일 때 환자를 들어 보내서 그것을 닦으라고 한답니다. 그러면 정신병에 완치된 환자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어요? 쓴물이 줄줄줄 흐르는데 가서 계속 물을 닦으라고 그러는데, 치료된 사람은 먼저 수도꼭지를 꼭 잠고 그리고 닦는데요. 안 그런 것처럼 얘기하시네요. 여러분 그럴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환자는 여전히 물만 닦는데 그냥. 그러면 그분은 퇴원 보류. 이는 오늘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도 찾아볼 수 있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인생에 가는 길이 오직 하나님 뜻과 하나님 손 안에 있다고 믿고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이 아직 성숙하지 못하게 되면 교회에는 나오지만 인생의 모든 여정을 스스로 해결하려고 몸부림치며 고통 가운데 빠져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새해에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일을 구함으로 이 모든 것이 더함받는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영혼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생업이 잘 되기를 번창하기를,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함께 읽는 기도인데 여러분은 눈으로 읽고 제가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새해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새해에는 주께서 너는 무엇을 위해 사는 것과 어떻게 사는 것이 중요하냐고 물으시면 서슴없이 무엇을 위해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대답하겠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또 어떻게 살 것인가를 물으신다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그 은혜로 살 것입니다라고.
지체하지 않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올해 맨 마지막 날, 아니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그렇게 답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고, 부디 우리의 후손들도 본받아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